와, 대박! 나왔다! 밍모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게임은 바로 브롤스타즈인데요. 오늘은 여러분들 브롤스타즈에서 무엇을 해볼 것이냐, 바로 또다시 돌아왔습니다. 스퀴크 상자깡! 그렇습니다. 아, 방금 제가 나쁜 말 하려다가 참았습니다. 이 녀석의 스퀴크 이렇게 말려고 그랬는데 그러다가 스퀴크가 삐질 것 같아가지고 스퀴크가 날 감히 녀석이라고 불러? 건방진 밍모 같은 이라고 오늘도 안 나올 테다? 이럴까봐 아, 제가 방금 참았습니다. 자, 좋습니다. 오늘 스퀴크를 배려하는 오프닝 멘트와 함께 오늘 스퀴크까지 뽑아볼 건데, 여러분들 이번에 브롤패스가 등장을 하게 되면서 새로운 brawler 바로 버즈가 나오게 됐잖아요. 갤럭시 버즈. 자, 요 친구까지 나오면 개이득입니다. 그쵸? 자, 과연 나올 수 있을지 기대가 되신다면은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좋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지금 브롤패스가 제가 30레벨까지 달성을 했어요. 퀘스트 얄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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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했어요. 자, 여기에 있는 상자들로 일단 뽑기를 진행을 할게요. 그리고 혹시나 안 나왔다 라고 한다면 상점에 지금 잘가 6월 안녕 7월 이벤트로 메가 상자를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요거를 현질을 해가지고 구매를 해서 뽑기를 할 건데, 이래도 안 나왔다 그러면 난 몰라. 나 진짜 슈퍼셀 찾아가가지고 거기에다가 계란 던질 거야. 슈퍼셀 창문에다가 계란 던질 거야. 왜 안 나오냐고요, 왜? 자, 좋습니다. 안 나올 리가 없겠죠. 버즈 또는 스퀴크 둘 중에 하나 나와야만 해. Let's do it. 자, 일단은 브롤 상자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자, 브롤 상자 go! 가자. 아, 코인 61 좋아요. 나는 근데 살면서 내가 브롤 상자에서 brawler가 나와본 적이 없다. 아니 뭐 댓글들 보면은 정말 많은 분들께서 브롤 상자에서도 brawler 나와요 라고 하시는데 난 나온 적이 없다. 왜 안 나오는 건지 모르겠다. 자, 브롤 상자. 아, 이거 봐. 안 나와. 일단 코인 받아주고요. 이거 나오긴 하는 거야? 아, 버그 같아. 이거 안 나와. 자, 그 다음에 브롤 상자. 아, 코인. 자, 아, 뭐야, 벌써 브롤 상자 다 까버렸다잉. 자, 근데 여기에 PP가 있죠. 요거 못 참지. 가자. 아, 까비. 자, 일단은 그냥 브롤 상자는 다 깠습니다. 요거는 뭐 여러분들 연습이잖아요. 사실 브롤 상자는 너무나도 기대하지 않는 상자이기 때문에 자, 바로 대형 상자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Go! 아, 219원. 따! 아, 140원. 아, 대형 상자에서도 나는 잘 안 나오더라고. 대형 상자에서 나온 적은 있는데, 아, 그렇다고 해가지고 많이 본 건 없어가지고. 이거 봐. 아, 남은 보너스 1. 자, 여기서 뿅! 아, 까비. 자, 다음 대형 상자 뿅! 아, 또 안 나왔어. 아, 이거 나오는 거 맞냐고. 아, 이거 봐, 안 나와. 마임. 대형 상자. 아, 안 나와요. 대형 상자. 아, 또 안 나왔어. 199 코인. 자, 반대로 뽑아보자. 뿅! 뿅! 뿅!
<laughs> 아, 좋아요. 이전 시즌, 아, 이전 시즌이 있구나. 좋았다, 좋았다. 일단 이거 받자. 골든 핸드벨.
Let me show you how it's done.
와, 대박! 나왔다! 요거 오프닝으로 써주세요. 혹시나 오늘 안 나올 수도 있잖아. 안 나올 수 있다라는 밑밥을 좀 깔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일단은 브롤 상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아, 역시는 역신가? 에이, 아이, 에, 우, 야, 에, 어! 어! 이럴 줄 알았지. 어쩐지 너무너무 안 나온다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어요? 아니, 말도 안 되잖아. 내가 지금 깐 상자만 해도 수십 개일 거야. 너무너무 안 나온다고 생각이 들지 않았어요? 다 한 번에 두 개가 나오기 위해서 안 나왔던 거구만. 자, 이거는 뭐 기대할 만하지. 갑니다. 자, 스퀴크 드디어 널 만나게 되는 거니? 야! 나에게 남은 가젯이 있었던가? 아, 이번에 신규 가젯이 출시가 됐나 보군요. 아, 하필이면 씨, 상자깡 하는 날 출시를 해? 노린 거 아니야 이거? 자, 그러나 여러분들 아직 제게는 한 개가 더 남아있죠. 여기에서 당연히 brawler가 나올 수밖에 없지. 자, 신규 가젯도 뽑았으니까 이제 나올 건 brawler밖에 없다. 자, 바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아이템 하나 반짝반짝거립니다. 나와주세요. 야오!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직 근데 상자 많이 남아있습니다. 여러분들 저 오늘 현질할 생각으로 왔어요. 근데 현질을 하지 않았는데도 지금 가젯에다가 스타파워까지 덤담담담담담담담담으로 얻었습니다. 1+1으로 얻었어요. 자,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아직 메가 상자 까지도 않았어. 대형 상자에서 나왔다는 소리. 좋아요. 자, 대형 상자도 다 깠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200pp, PP랑 메가 상자만 남았습니다. 자, 갑시다. 자, 메가 상자에서 나와야지. 빡! 오케이, 500코인. 아! 446코인. 자, 지금 두 개 깠죠, 메가상자. 메가상자는 꼭 세 번 까면 나오더라. 자, 갑시다. 잠깐만. 지금까지 두 개를 깠는데 안 나왔어. 그래서 이번에도 안 나올 확률이 좀 높겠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돼? 브금을 바꿔야지.
<laughs> 이럴 줄 알았지. 이거지, 이거지. 브금을 바꿔줘야지. 이게 여러분들 브금술사. 브금으로 상자를 뽑아버리는 이 기술 오집니다. 좋아요. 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나올까? 스퀴크? 버즈? 뭐가 나도 다 좋긴 한데 가급적이면 스퀴크가 나왔으면 좋겠다. 나와라 스퀴크야. 뿅! 그렇지! 버즈! <laughs> 나이스 나이스! 이게 버즈가 나와버리고. 아, 좋습니다. 토큰 더블러까지 2배 가득. 두배. 자, 깔끔하게 버즈까지 받아줬고요. 이제 남은 메가 상자. 야, 아직도 2개나 더 남았고 PP도 남았고 현재 시즌에 있는 메가 상자도 남았습니다. 너무나도 많이 남았어요. 여기서 스퀴크가 안 나올 확률 거의 제로에 가깝죠. 아니죠. 그건 아니죠. 예, 스퀴크는 안 나올 수도 있겠죠. 예. 자, 바로 가겠습니다. 메가 상자 하나만 더 줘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 연속으로 나오면 개이득이지. 유튜브 각까지. 다! 오! 뭐지? 자, 여러분, 남은 아이템이 2개가 떴어요. 이게 하나였다면 버즈 PP가 나와야 되는데 하나가 더 있습니다. 1+1 2배예요. 2배. 좋았어. 자, 반짝거립니다. 자, 오늘을 위해서 제가 지금까지 모든 상자깡을 다 실패해왔습니다. 오늘 싹 다 뽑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와라 스퀴크야! 짠! 아, 갑분싸. 가젯이 하나 더 있었네? 업데이트 많이 했네? 브롤스타즈 칭찬해. 자, 근데 여러분들, 저 아직 메가상자 많이 남았거든요? 솔직히 이제는 스타파워 가젯 다 뽑았다고. 이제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갑니다. 설렜어. 이거 한 개 보고 설렜네. 반짝거리는 줄 알았네. 자, 여기서는 이전 시즌에 있는 상자 다 까버렸네요. 자, 현재 시즌으로 돌아옵니다. 딱 3개 있구만. 가자. 타! 나와라 스퀴크. 짠! 너무 욕심부렸나? 솔직히 버즈 나온 걸로 만족해야 되는 건가? 근데 나는 스퀴크를 뽑는 게 목적이었는데, 버즈는 이거 솔직히 이거 활성화시키면 되는 거라서 상관없는데. 어차피 버즈는 뽑았잖아. 여기서 스퀴크까지 뽑는다? 이건 너무 욕심이 아닐까요? 아니 여러분들, 이게 지금 컨텐츠 재활용 노리시는 건가요? 아니, 컨텐츠 재활용을 노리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이 스퀴크가 이게 여러분들 상자깡 제가 많이 해봐서 알거든요. 이게 안 나오려고 하면은 진짜 안 나와요. 끝까지 안 나와. 이거 뽑겠다고 이거. 아, 이거 봐요. 신화브롤러 349보석 25,000원. 여러분 봐봐. 이걸 사면 무조건 뽑히는 거잖아. 이걸 두고 메가 상자를 산다? 이 얼마나 우매한 짓입니까? 적어도 이 사람이라면, 생각을 할 줄 아는 사람이라면, 뇌가 있는 사람이라면 저런 멍청한 짓을 할 필요가 없죠. 영상 뽑아야 된다고요? 아니, 아무리 유튜브 각이 좋아도 그렇죠. 오케이, 그러면은 룰렛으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스퀴크 뽑기 go go no no 다음에. 자, 이렇게 두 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립니다. 바로 돌려볼게요. 근데 여러분들 3세판? 3세판? 아니야, 한 번에? 알았어, 한 번에 갈게, 한 번에 갈게. 자, 갑니다. 단판 승부 갈게요. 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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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